윤희, 프리아나의 프리토크.
우량 프리토크.
안녕하세요. 서른한 살 오윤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하세요? 그리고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사실 서른한 살은 아니지만 서른한 살이죠, 뭐.
<laughs> 아니, 만 삼십이시잖아요.
맞아요. 이게 만 나이가 도입되면서 나이가 이제 한 살 어려졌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저는 저만 그런가요? 저는 이제 다른 분들에게 제 자기소개로 나이 소개할 때 만 나이로 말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좀 원래 쓰던 <laughs> 게 있어가지고 어, 만 나이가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래서 요즘엔 오히려 그냥 뭐 구십팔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구십육이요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어, 맞아요. 음.
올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올해는 구십육 년생이 특히 인복이 많은 해라고 해요.
아, 어떻게 하셨어요?
왜 제가 이렇게 말하냐면 갑자기 인스타로 친구 두 명이 똑같은 게시물을 비슷한 시간에 공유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내용이 이천이십육 년 구십육 년생 인복이 많은 해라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을 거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음. 와. 오, 네.
그래서 우령 씨는 혹시 이런 뭐 미신이나 뭐 사주 같은 거 믿어요?
음. 음. 저는 굉장히 흥미로워하고 재밌어하는 편입니다.
오, 그래요?
네. 구십팔 뭐 없나요?
아, 저는 구육한테만 관심이 있어서요.
어, 어, 어. 아, 이런.
<laughs> 저도 어, 사주는 그래도 매년 일 년에 한 번씩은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어, 자주 보진 않고요. 만약에 내가 마음이 조금 힘들거나 할 때 보러 가는 것 같기는 해요.
아, 그치. 맞아요. 그럴 때 또 보면서, 음, 그렇구나. 라는 좀 뭐 위안도 얻고, 그래, 앞으로 또 이때 잘 될 거야. 라는 좀 긍정 에너지도 얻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된 김에 한번 우리의 버킷리스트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와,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우령 씨한테 미리 숙제를 드렸죠.
네. <laughs>
버킷리스트 다섯 개 준비해와라 라고.
맞아요.
저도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우령 씨도 준비하셨나요?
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어려웠어요. 이게 날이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뭘 하고 싶었더라가 좀 어, 불확실해진다 해야 될까?
음,
옛날에는 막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 메모장에 보면 이십 대 초반에 이십 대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음,
근데 그걸 또 몇 개 이뤘더라고요. 어, 재밌어요.
네.
음, 음.
이뤘어요?
이뤘어요.
어떤 거 이뤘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진짜 이십 대 되자마자 했었던 건데, 음, 일단 자취하기 써놨고, 그리고, 아, 진짜 귀여워요.
음,
친구들이랑 여행 가기! 이런 거 써놨는데 됐고, 음, 그리고 엄마, 아빠 월급 타서 선물해주기.
오.
이런 것도 막 월급 탔잖아요.
아, 너무 멋지다.
그런 거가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음, 좋다라고도, 아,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이 생각을 했구나라는 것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못 이룬 것도 있긴 했습니다. 요리 잘하기. <laughs> 요리 못해요.
어.
씁쓸하네요.
<laughs> 그랬습니다. 윤희 씨의 버킷리스트는 뭔가요?
어, 근데 일단은 제 버킷리스트를 말하기 전에 우령 씨가 이렇게 다 적어놓은 거를 이뤄놓으면 기분이 좋다고 했잖아요.
응? 응, 응.
저도 학생들 강의 갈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어, 뭐죠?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꼭 적어놔라.
응.
이거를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적어두면 나중에 이거를 적은 거를 오늘 수업 끝나고 버리지 말고 사진 찍어 놓고 드라이브에 넣은 다음에 나중에 한번 봐봐라.
응?
그러면 진짜 이루어져 있을 거다.
어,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도 있고 만다르트 계획표라고 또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것을 잘 분배해서 잘 쪼개서 적으면 실제로 이룰 수 있더라고요.
음? 음.
아마 버킷리스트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 싶긴 한데요. 일단 제 버킷리스트는 첫 번째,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따기.
와, 작년에 삼 급 따셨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이제 사 급 도전인가요?
맞아요.
와.
그래서 제가 어, 삼 급을 준비하면서 회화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 급까지 따면서 회화 공부 열심히 하고 언니들이랑 중국어로 소통하기.
네네. 음?
이게 목표예요.
와. 어, 너무 멋있다. 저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 말해도 될까요?
뭔데요?
저는 이제 작년에 이어서 작년에 못 이뤘어요. 그래서 올해 하고 싶은 건데 바로 아나운서 관련 에세이 쓰기입니다.
네. 오!
아니, 제가 이 퇴사를 또 했잖아요.
네.
그리고 뭐 지금도 아나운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어, 제가 일했던 방송국에서의 생활 플러스 그리고 아나운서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들였던 과정 이런 걸 또 쓰고 싶어요.
네. 음.
그러면서 음, 뭔가 장애가 있어서 꿈을 꾸기 어려운 아이들한테도 들려주고 싶고 또 저처럼 사회초년생들에 대한 이야기도 쓰고 싶고 그래서 이거를 책으로 쓰고 싶다라는 마음이 계속 있었는데 작년에 못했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하면 좋겠다. 과연 될지 모르겠네요. 하, 하고 싶다. <laughs>
그래도 우령 씨 책 한 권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저의 첫 번째 책은 잃어도 이뤄냈으니까 라는 이제 에세이였죠, 이것도.
제가 그 책 그 표지부터 막 투표하고 막 그랬었는데 벌써 그게 몇 년 된 거죠?
음. 맞아, 맞아요. 음. 이제 이 년 지났어요. 어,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요?
이제 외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걸까요? 그 책에?
<laughs> 아, 또 이제 사회생활한 허우령의 이야기를 좀 쓰고 싶더라고요.
아, 조금 더 성숙해진.
음, 음. 아마 그 책은 십 대 때 이야기가 많았어요. 십 대와 이제 대학교.
음,
그런데 이제는 뭔가 직업으로서의 이야기도 하고 싶고, 음, 그렇습니다.
그럼 혹시 프리아나 좀 들어가나요?
네. <gasps> 너무 좋다.
조금만 넣어주세요.
음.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근데 오, 저 아까 우령 씨 에세이 얘기하고 좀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음. 아, 뭐죠?
제 버킷리스트 중에 책 쓰기가 있어요.
네. 어머! 무슨 책인가요?
근데 이거는 어, 아직 마지막 순위인데 우령 씨가 먼저 얘기해서 저도 지금 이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나머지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그거를 할 거 다 통과하고 마지막에 쓰고 싶어요.
네. 아, 지금 윤희 씨는 이 일, 이, 삼의 순위가 있었군요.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책 같은 경우는 지금 뭔가 주제 공개하기엔 살짝 민망하니까 그래도 우령 씨가 제 선배님이잖아요.
아, 네네. 음? 음?
작가 선배님. <laughs> 그래서 나중에 제가 쓰게 되면은 그때 한번 물어볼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 책 쓰기 위해서 또 이루어야 할 버킷리스트가 논문 통과하기가 있어요.
음? 네. 아, 네.
아, 이게 제가 요즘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어, 작성해야 되는 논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음, 음. 어, 두 개나?
제가 대학원을 졸업하기 위해서는 짧은 분량의 학술 논문을 먼저 등재해야 되고요.
음? 네.
이 등재가 되면 이제 학위 논문을 작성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어, 맞아요. 아, 논문이라는 게 이제 저는 학사 논문이었지만 정말 많은 정보도 수집해야 되고 그 교수님한테도 되게 많이 이렇게 피드백 받고 엄청 긴 시간을 투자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또 그만큼 좋은 논문이 나오겠지만 아, 응원합니다.
아, 갑자기 심란해지는데 벌써 새해부터 심란해지는데요?
<laughs> 벌써 한숨. 아, 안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버킷리스트가 있다는 거는 좋은 거예요. 음, 그걸 목표로 나아갈 힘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두 번째 하고 싶은 거는 어, 라디오 해보기를 너무 하고 싶습니다.
오, 생방송으로요?
아, 그럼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뭔가 라디오를 진행한다는 거는, 음, 누군가 나를 픽해줘야겠죠?
오,
근데 그게 안 된다면 저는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유디오 채널에 코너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어, 라디오 분위기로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 청취자분들 사연도 더 듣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제 유튜브를 한 지 거의 칠 년이 되는데, 제가 초창기 유튜브 때는 음, 되게 사연도 받고 사람들 소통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어, 점점점 그게 좀 줄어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저는 프리아나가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또 프리아나는 완전 라디오 팟캐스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좀 더 티키타카 할 수 있는 라디오, 유디오에서 시작하더라도, 어, 어딘가 방송국에도 또 가고 싶다라는 아주 큰 꿈을 <laughs> 갖게 보-, 가져보겠습니다.
좋아요. 어, 잘 될 수 있을 거예요. 또 우령 씨는 목소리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아, 아니, 같이 가셔야죠. 프리아나로 같이.
그래도, 아, 아, 프리아나로 가야죠. 근데 일단 유디오에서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라이브 켜서 방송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소통을 더 열심히 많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만들면 이게 뭐 댓글도 있고 하지만, 음, 뭔가 우리가 대화하는 느낌이야 교감하는 느낌이면 조금 덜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교감의 시간을 더 많이 갖고 싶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
저는 그리고 다음 버킷리스트.
세 번째죠?
어, 아니에요. 네 번째예요.
아, 책을 말했으니까.
맞아요. 미리 말했어요.
아, 그러네.
<laughs> 저는 돈 모으기.
아, 중요합니다.
사실 명확한 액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방송 끝나고 우령 씨한테만 따로 말하는 걸로 하고 뭔가 민망하니까 제가 원하는 액수 모으기가 목표인데요.
음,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음, 음,
저희가 또 프리랜서잖아요.
네.
그래도 우령 씨가 어, 케이비에스 했을 때는 월급을 이렇게 받았겠지만 지금은 저희도 일한 만큼 받는 건당 받잖아요, 돈을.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돈 모으기가 조금 쉽지는 않은 편이긴 해요.
맞아요.
그래도 꾸준히 모아오긴 했어요. 제가 또 습관성 저축이 있어서 저축을 되게 많이 해요.
와우. 어? 음,
뭐 문자로 어, 이거 특판이다, 이거 사퍼다 하면 바로 가입하고요.
음,
전화로 이거 오퍼다 하면 가입하고 그런 식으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적금만 한 다섯 개, 여섯 개가 될 거예요.
음. 와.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제가 쓸 돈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돈 더 열심히 모아서 음, 원하는 액수만큼 모으기.
네. 음. 어, 너무 좋아요.
이게 저의 이제 이천이십육 년 목표입니다.
부자 되세요, 진짜. 아니, 저도 이 세 번째가 재테크 공부하기거든요.
오, 우리 왜 이렇게 비슷해요?
아, 그니까요. 어, 이게 곧 서른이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나이가 어쩔 수 없는 나이야, 이제.
아니, 이게 이십 대 초반 때는 친구들이랑 여행 가기 막 이런 거 했다가 <laughs> 이제는 재테크 공부하기 이게 되는 거예요.
너무 현실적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아, 그러게. 근데 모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희 프리아나 토크 거의 초창기에도 재테크 이야기한 거 기억나시죠?
맞아요. 주식 얘기했잖아요, 저희.
음, 그때 우리 막 되게 재테크 어린이다 했는데 올해는 좀 재테크 어른이 돼볼까. 저 너무 어려워. 저 이야기 나올 때마다 아직도 어려운데 이걸 알아야지 내가 내 돈을 관리하고 하는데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좀 지식을 쌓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야지 내가 습득할 수 있고 취득할 수 있는 게 참 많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재테크 스터디 너무 하고 싶습니다. 아, 네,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확실히 공부라는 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짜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응. 맞아.
그래서 저도, 음, 저는 벌써 이제 마지막 버킷리스트가 됐는데, 저는 공부 더 열심히 해서 강의 분야를 확장하는 게 또 제 마지막 목표인데요.
어, 네. 아, 오, 좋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도 물론 다양하고 많고 하긴 하지만 제 전공을 조금 살리고 싶어요.
음,
제가 그래도 영화과인데 영화와 관련된 수업은 아직 많이 진행을 못했던 것 같아서 조금 전공을 살리는 강의 분야 이렇게 확장시키고 더 나아가서 또 아나운서니까 조금 말로써 하는, 할 수 있는 것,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조금 더 확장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아, 음, 맞아. 어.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우령 씨가 재테크 공부 그런 것처럼 끊임없는 공부가 필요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저희 왜 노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버킷리스트가 끝났어요.
어, 어?
근데 제가 우령 씨한테 다섯 개 숙제로 냈잖아요.
두 개 남았죠, 제가?
만약에 근데 제가 열 개라고 해도 저는 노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어? 와이. 아, 놀아야 돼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막 여행 가기 이런 게 정말 필수적이었다면, 아, 지금도 여행 가죠. 저 이월에도 여행 갈 건데, 뭔가 이게 이제 버킷리스트라기보다는 그냥 쉼인 것 같아요.
네.
내 일 년 일 년 속에서 내가 새로운 생각을 갖게 해주고 그냥 쉼으로 여행을 가는 것 같아서 막 버킷리스트에 넣지 않았던 것 같고, 저도 하나 있던 건 또 하나 알려드리면 네 번째죠.
음, 음.
저는 스피치 관련해서 누군가에게 나눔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인데 이것도 어 그니까요.
헉, 음, 너무 비슷한데요, 저랑?
너무 아 짝짝꿍 짝짝꿍 같이 하실래요?
이것도 강의잖아요, 사실. <laughs> 저희 사업을 하나 해볼까요?
같이 하죠.
<laughs>
<laughs> 아, 좋다. 아니, 이걸 왜 생각했냐면 제가 유독 작년 말에 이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 이제 주변에 시각장애 분들이죠. 첫 번째, 일단 시각장애 분들이, 어, 우령 아나운서님은 아나운서도 했고, 또 시각장애인들이 얼마나 그 스피치에 대한 욕망이 많아요. 말을 잘하고 싶은. 그랬을 때 시각장애인이어서 접근할 수 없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건 저도 겪었던 일인데, 아나운서 준비할 때 아나운서 스터디? 저 이런 데 하나도 못 갔거든요.
네.
그거 플러스 뭐 교재. 라든지 그런 게 너무 접근성이 안 좋다 보니까 저도 거의 독학을 했었죠.
음,
근데 그럴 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시각장애인과 함께 또 공감하고 또 시각장애 입장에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으로 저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몇몇 분들이.
음,
그래서 스터디 뭔가 강연해보실 생각 없냐라는 이야기도 들었었고요. 또 제가 음 작년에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를 만났어요. 열한 살? 어린 친구였는데 그 친구도 시각장애 친구예요.
네, 네.
근데 아나운서를 꿈꾸고 있는 어린 친구인데 그 친구가 너무 고맙게도 어, 너무 정말 제가 어, 누나가 롤모델이에요.
와,
막 이러주시는 거죠.
아,
그래서 아, 내가 알고 있는 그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전문가인가?
전문가죠. <laughs>
<laughs> 저는 저를 너무 작게 평가하지만 음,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거를 이제 남들에게도 드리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 스피치 관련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래서 저도 욕심이 나는 거는 아, 한국어 자격증 따고 싶다.
음, 케이비에스 한국어 자격증.
어, 네. 어, 어떻게 공부하면 또 공부, 어, 공부, 어, 공부. <laughs> 저 왜 공부만 하죠? 예, 공부 욕심이 있나 봐요.
어쩔 수 없나 봐요.
음. 그리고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공부를 왜 하고 싶은가? 라고 했을 때 내가 더 넓어지고 싶고 깊어지고 싶으니까 공부를 찾나 봐요. 음.
맞아요.
저 뭐 어렸을 땐 공부 안 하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아 내가 더 깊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자꾸 음, 지식을 쌓는 거에 대한 갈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스피치 뭔가 하고 싶다. 윤희 씨랑 같이 하면 너무 좋겠네요. 이미 많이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뭔가 더 욕심이 생기는 거죠.
음,
뭔가 하고 싶은 게 더 많고, 그리고 더 다양하게 하고 싶고 뭔가 또 사실 제가 다른 분들 하는 거를 본 적은 없잖아요.
음, 음,
물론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하는데 아마 제가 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더 나은 강의를 더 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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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확실히 이 공부가 진짜 끊임없이 욕심이 생기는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게요. 저희가 학구열이 있네요.
맞아요. 우령 씨 하나 더 남았지 않아요?
어. 네, 마지막은 이제 계속해서 아까 했던 게 뭔가 일, 공부 이런 거였잖아요.
네.
하나 이제 몸에 대한 겁니다. 두둥. 몸은 늘 건강히. <laughs> 근데 이제 안 해봤던 거 제가 쭉 피티를 해왔었거든요. 헬스 쪽에서.
네.
근데 올해는 분야를 바꿔보려고요. 필라테스? 그리고 수영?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좀 두 가지가 제 관심사에 쏙 들어왔는데, 어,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생각을 왜 했냐면, 제가 피티를 쭉쭉쭉 다니고 있죠. 근데 저는 운동을 하면 개운하지 않아요.
네.
<laughs> 운동을 하면 늘 더 피곤해지는 사람인데, 주변에서 그러면 그 운동이 너한테 안 맞을 수 있어.
음, 음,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피티가 이제 저희가 무게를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러면 근육이 찢어지니까 다음날 근육통 오고 이 아프잖아요.
네. 음, 맞아, 맞아.
근데 전 이 아픈 게 그래 내가 운동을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조금 분야를 바꿔봐서 새로운 거를 배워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근데 저도 필라테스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했었는데 그때 느낀 게, 어, 운동을 하면 근육이 아프잖아요.
어때요? 음?
근데 이거를 이제 계속해야 되는데 근육이 아프다고 운동을 안 하면 또 며칠 뒤에 다시 아프고 이게 아픈 게 계속되는 거예요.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아마 필라테스 시작하면 이제 또 아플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도 좀 참고 참아도 되나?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확실히 더 개운하기도 하고 자세도 더 좋아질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확실히 필라테스 할 때 진짜 어, 내 자세 진짜 좋아졌구나를 엄청 많이 느꼈거든요.
음. 음. 어우, 눈에 보여요?
네.
와.
근데 필라테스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어, 몰랐어요.
기구 필라테스랑 그리고 맨몸 필라테스가 있어요.
응? 아, 네네.
저는 두 개 다 해봤거든요.
음.
근데 맨몸 필라테스는 진짜 엄청 힘들어요.
와.
그거는 진짜 뭐 개인 피티 받는 것처럼 힘들고 기구 필라테스는 저는 힘들진 않았어요.
음. 네. 와.
그냥 조금 아픈 정도? 사실 저는 운동을 더 하려면 맨몸이 맞는 것 같고 조금 내 자세를 하려면 기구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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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어, 너무 꿀정보입니다. 음.
나중에 한번 진짜 필라테스 꼭 배워보고, 그때 필라테스 배우면 또 예쁜 옷도 입잖아요.
음, 음. 아, 어, 그런가요?
어, 사실 예쁘진 않더라도 레깅스는 입어요.
아, 그렇군요.
와, 저 생각해보니까 제가 작년에 이제 운동 필라테스 더 이상 안 할 것 같아서 옷을 싹 버렸거든요.
네. 음, 음.
싹 그 옷 나눔하는데 그냥 다 넣었는데, 수거함에 넣었는데 조금 아깝긴 했어요.
음, 음, 음. 아, 어, 어, 어. 네. 네. 아, 별로 안 하셨군요.
그랬나 봐요. 상태가 좋은 거 보니까 제가 꾸준히 안 했나 봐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저의 다섯 가지 버킷리스트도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저 없을 줄 알았거든요.
아, 버킷리스트가요.
네.
난 나왔다고 하니까 어, 뭐가 나왔다는 거지? <laughs>
아, 버킷리스트가, 어, 어, 없을 것 같은데 하니까 또 생각하니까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싶다가 나왔습니다.
근데 또 올해는 이제 또 연초기도 하고 일월 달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버킷리스트 명확하게 잘 생각을 못할 수도 있는데 아마 이- 이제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더 많은 것들이 생길 거예요.
음? 맞아. 음, 구체화될 것 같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도 꼭 버킷리스트는 꼭 한번 짜보는 거를 진짜 추천드릴게요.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하는 것처럼 이런 거 꼭 짜놓으면은 진짜 나중에 되돌아보면 진짜 다 하나하나 이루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약간 제이들 일정 체크하는 것처럼.
음, 네.
그래서 그때 되게 성취감이 들고 뿌듯하더라고요.
진짜 버킷리스트 작성하시고 다 이루는 한 해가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와, 벌써 일월이에요. 이제 또 순식간에 시간이 흐를 수도 있는데 또 하루하루를 알차게 한번 살아보면서 우리 버킷리스트 올해 안에 꼭 다 이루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